자, 이번 시간에는 y는 이 곱하기 sin x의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고 이 그래프의 성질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먼저 y는 sin x의 그래프를 먼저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y는 sin x의 그래프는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영, 영에서 출발한다고만 생각을 하면 됩니다. 영, 영에서 출발하고 그리고 S자를 여기 눕혀서 하나 그려줍니다. S자를 눕혀서 하나 그립니다. 그리고 이 패턴이 반복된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이 패턴이 반복된다. 그러면 주기가, 주기가 얼마지? 주기가 바로 이 파이입니다. 이 파이. 자, 그리고 최대값은, 최대값은 일이 되고 최소값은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 자, 그런데 이 문제에서는 y는 이 곱하기 sin x의 값을 구하라, 이 그래프를 그려야 되니까 이 그래프는 자, 이 위에 그래프에다가 무엇만 바뀌냐면 바로 앞에다 곱하기 이가 있으니까 y 값이 두 배만큼 커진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이 주기는 지금, 주기는 원래 x 앞에 있는 계수, x 앞에 계수가 지금 일이잖아. 얘도 일이고. 그러면 주기는 변하지 않습니다. 주기는 이 파이가 그대로인데 y의 값이 두 배로 커지니까 얘가 플러스 이가 되고 마이너스 이가 돼서 그래프를 그리면 이렇게 위아래로 좀 더, 어, 폭이 커져버린 그런 S자 모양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이렇게 됐을 때 문제를 한번 보면 최대값이 이라고 했으니까 자, 최대값은 이가 맞습니다. 최소값은 마이너스 이라고 했는데 최소값은 마이너스 이가 맞고, 자, 그래프는 원점에 대하여 대칭이다. 영, 영을 지나면서 이렇게 진행되고 이렇게 진행되는 원점 대칭이 맞습니다. 자, 사 번이 지금 틀렸는데 주기는 x 앞에 있는 계수와 상관이 있다고 했어요. 자, 주기를 우리가 어떻게 구하냐면 예를 들면 y는 이 sin 이 곱하기 x라고 이렇게 한번 써보겠습니다. 그러면 이 함수 그래프의 주기는 원래 주기인 이 파이를 x의 계수의 절대값을 붙인 걸로 나누어 주면 얘가 바로 새로운 주기가 됩니다. 그래서 이엑스인 경우에, 이엑스인 경우에 주기가 약분하면은 바로 파이가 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지. 근데 얘는 지금 x 앞에 계수가 변하지 않고 그대로 일이니까 주기가 이 파이입니다. 파이가 아니고. 그래서 정답은 사 번이 정답입니다. 자, 그리고 오 번은 정의역은, 정의역은 x의 범위, x 자리에 넣을 수 있는 값들, 가능한 값들. 지금 아무 말, 말이 없으니까 이 x축 위에 있는 모든 값을 다 여기 x에 넣을 수 있어요. 그것을 우리가 수학적으로 실수 전체의 집합이 정의역이라고 이야기합니다.